셈을 지어서 셈이 팽이 사는
10월 축제 관련 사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141만 명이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데 대해서 저희 굉장히 활기차게 진행이 됐다고 생각하고요. 이번 축제 때는 사람이 오지 않은 거 아니냐를 스스로 이용을 많이 하신 그런 어떤 좋은 현상 때문에 참여에 좀 중점을 두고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개천예술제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드라마 페스티벌도 올해는 그쪽에서 우리 진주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그 축제를 통해서 시민이 또 즐거워하고 우리 진주시의 경제적인 활성화에 생각을 해 주십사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결론적으로 보면은.
많은 이들의 지지를 받은 축제장 입장료 무료화 결정. 4년 만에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진주남강 유등축제 기록했습니다. 물, 불, 빛, 그리고 우리의 소망이란 슬로건.
하겠습니다. 내년도 개최 방향입니다. 속성을 보존하고 차별화된 프로그램 도입으로 미래지향적인 문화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입니다. 축제 개회와 주요
에서 18개 단체 1,449명의 봉사자가 급수봉사, 안내봉사, 미아보호 등의 봉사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자원봉사자 심화교육을 실시하였고 자원봉사자에 임하는 우리의 자세를 더욱더 다지고.
진주교 사거리에서 공훈 삼거리 계속해서 인사광장까지 이어지는 축제장 주변과 예와는 달리 축제 기간 중.